안녕하세요, Jenah입니다. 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 제가 좀 신변상의 문제, 안 좋은 일이 있었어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가 새해도 되었고 하니까 다시 마음을 다잡고 일상으로 돌아와야겠다라는 다짐을 하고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바라는 일 모두 성취하시길 진심으로 바랄게요. 이번에도 나중에 좀 시간이 지나면 나 이런 일 있었다 하고 풀 수 있는 에피소드가 또 한 트럭 생긴 것 같네요. 아직은 좀 마음이 그래서 이야기를 하지를 못하고 요거는 잠시 다음으로 밀어놓고 오늘은 좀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바로 약사고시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국가고시죠. 고시고 전국의 약대생들이 약사 면허증을 받기 위해서 진행하는 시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약사고시가 제가 또 흔치 않은 경험을 갖고 있어요. 약사고시 합격률이 되게 높은 편이거든요. 제가 공부할 때는 한 85% 이상이었고 최근에 찾아보니까 90% 이상이더라고요, 합격률이. 그런데 제가 그 시험에서 재수를 했거든요. 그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근데 최근에 많이 바뀌었던데 제 경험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약사고시는 저희 때는 총 12개의 과목을 봤었어요. 이게 4과목씩이었나 3과목씩 묶여가지고 이렇게 교시로 봤던 것 같은데 일단 정성, 정량, 그 다음에 유기화학, 무기화학, 생약학, 생화학, 위생약학, 그 다음에 또 뭐있지? 미생물, 약물학, 약제학, 약전, 마지막에 뭐 하나 더 있는데 어쨌든 요 정도 해가지고 총 12개의 과목을 봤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약사고시 똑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25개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 모든 과목 평균이 60점 이상이어야지 통과, 그리고 과락이 나는 과목이 없어야지 통과였어요. 과락은 이제 40점. 그러면 25개의 문제니까 한 과목당 최소 10개 이상씩은 다 맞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평균이 60점을 넘으면 되는 그런 시험이었죠. 약사고시는 대부분 1월 중순 이후에 진행이 되게 되는데 아마 그 전주에는 의사 시험을 보고 그 다음 주에는 약사 시험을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준비를 대부분 2학기부터 하게 됩니다. 빨리 준비하는 친구들은 여름 방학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8.15파가 있고요. 8월 15일을 기점으로 준비를 또 시작하는 추석파가 또 있고요. 그쵸? 근데 이제 추석 정도부터는 시작해야지 몇 사이클을 돌려서 시험을 볼 수 있다라고 저희가 일반적으로도 생각을 하죠. 이게 12개의 과목이기도 하고 4년 동안 공부한 거를 시험을 보는 거니까 사실 양이 어마어마하게 방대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생약학 같은 거 생각해보면은 그 약초 풀뿌리들 이름, 학명 같은 거를 다 외워야 됐었고 외울 게 정말 많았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대부분 한 몇 개월 정도는 집중을 해서 준비를 하는 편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왜 떨어졌느냐?
공부 안 했으니까 떨어졌죠, 뭐. 충분히 준비를 안 했으니까 떨어졌죠. 그런데 저는 제가 약사고시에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 대학교 가서도 학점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laughs> 수능을 봐서 비슷한 정도의 실력을 가진 친구들이 학교 같은 과에 모였잖아요. 그런데 저는 장학금도 꽤 여러 번 받았었고 학점도 나쁘지 않았어가지고 저 아직도 기억나는 게 대학교 1학년 첫 번째 학기를 마치고 대부분 이제 A를 받고 그 중에서 한 과목인가 B를 받았나? 저는 그래도 나름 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저희 아버지가 B가 있네? 라고 이야기를 하셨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여튼 나름 학점 관리도 열심히 했고, 근데 생각해보면 약대는 학점이 그렇게 중요하진 않거든요. 실제로 학점이 필요한 거는 뭐 회사에 입사할 때 정도나 필요하려나? 사실 약사고시만 합격을 해서 약사 면허만 가지고 있으면 되기 때문에 다른 과 친구들은 대학교 3학년, 4학년이 되면 취업 준비를 위해서 되게 바쁘잖아요. 영어 점수도 만들어놔야 되고 뭐 공모전도 나가고 이런저런 사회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인턴도 하고 그러는데 약대는 대학교 4학년 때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졸업시험을 보거나 뭐 논문을 쓰거나 그리고 4학년 여름방학 때였나요? 그때 실습을 한번 갔다 오고 그리고 약사고시만 보면은 졸업하고 바로 약사가 되는 거였기 때문에 사실 뭐 대학교 3학년, 4학년이 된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바쁘거나 할 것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사회활동을 저는 약대생 치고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일단 학년 쉬고 어학연수 갔다 왔죠. 약대생들은 그렇게 휴학을 하는 경우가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군대 외의 문제로. 그리고 화이자 대학생 인턴도 했었고 국토대장정도 갔다 왔고 워크캠프도 가고 이런저런 활동들을 좀 많이 했었어요. 뭐 학교에서 보는 영어 시험도 보고, 왜냐면 저는 이미 진로를 제약회사로 정했기 때문에 그랬어서 저는 제가 약사고시에서 떨어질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떨어졌죠. 한 대학교 한 3학년 2학기 때부터 좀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laughs> 아니, 놀았던 것 같아요가 아니라 많이 놀았죠. 이게 왜 대학교 한 4학년 이렇게 되니까 초등학교 6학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심리라고 해야 될까요? 내가 제일 학교에서 이제 뭐라고 해야 돼요? 높고 좀 편하고 그 다음에 오히려 대학교 1, 2학년 때보다는 어떻게 놀아야지 더 재밌는지도 알겠고 술도 좀 많이 더 마실 수 있게 되었고 그 다음에 저는 여대 나왔습니다. 여대 나왔는데 미팅 같은 것들도 많이 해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험이 <laughs> 쌓여서 그런지 더 재밌게 잘 놀 수 있게 되었고 그래가지고 네, 대학교 4학년 때 진짜 많이 놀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학점을 처음으로 대학교 4학년 때 C를 받아봅니다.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이제 약사고시 준비를 다 하는데 저랑 같이 놀던 친구들이 다 그랬어요. 우리는 한 10월 정도부터 막 개천절에는 그래도 시작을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러면서 꾸역꾸역 공부를 시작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또 대대로 내려오는 선배님들의 주옥 같은 족보들이 있어요. 가끔 보다 보면 정리의 신들이 있거든요. 정리를 진짜 잘하시는 분들이 막 한눈에 보는 생화학 이래가지고 정말 한 장에다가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싹 해놔요. 그러면은 그런 자료들을 약사고시를 보는 친구들이 다 공유를 하면서 공부를 하게 되는 거죠. 대부분 약사고시는 혼자 준비하는 경우는 잘 없고요. 친했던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같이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런 정보들을 계속 공유를 해서 야, 이번에 이런 거 나왔어 하면서 같이 복사해서 돌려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모든 과목을 처음부터 끝까지 훑는 거를 한 사이클을 돌렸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시험 보기 들어가기 전에 두 사이클, 세 사이클 정도는 돌려야지 좀 편안한 마음으로 시험을 볼 수 있으니까, 그러면 오늘은 어디부터 어디까지를 공부를 하고 하는 거를 친구들이랑 같이 스케줄을 관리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는 거죠. 일반적으로 그렇게 공부를 하는데, 또 저는 그때 10월, 12월, 11월이 됐는데 너무너무 공부를 하기가 싫은 거예요. 이게 공부를 안 하면 안 할수록 이제 시간은 계속 쫓겨만 오고 막 50일밖에 안 됐는데 난 아직 한 사이클도 못 받고, 한 사이클이 뭐야, 끝마친 과목이 몇 개 없고 이러면 그 압박감이 점점 더 커지니까 더 공부하기가 싫고, 그래서 야, 오늘 너무 힘들어서 공부 못하겠으니까 오늘만 놀고 내일부터 진짜 열심히 하자 막 이랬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그때 저랑 같이 놀았던 친구들이 두 명 있었는데 그 친구도 다 그랬었어요. 저희가 당시에 정말 공부를 안 한 자들의 최후인 거죠. 어마어마한 압박감을 느끼면서 시험장에 들어갔는데, 저는 떨어졌을 때 그 두 명 중에 한 명은 떨어졌을 줄 알았는데 저만 떨어졌더라고요. 제 친구들은 다 잘해가지고 붙었어요. 저만 떨어졌죠. 네, 여튼 저는 지금도 기억이 나는 게 저 평균 점수는 높았어요. 그래도 86점인가 그랬는데 <laughs> 한 과목에서 과락이 난 거예요. 25개의 문제 중에 8개는 확실히 알겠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과락만 피하자라고 생각하니까 2개만 더 맞으면 되잖아요. 그러면 17개 문제 중에 2개만 더 맞으면 되니까 막 그 2개만 더 맞추면 된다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답을 골랐죠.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한 번으로 찍었어야 돼요. 전략적으로 갔다면 한 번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라도 한 개라도 더 맞춰보겠다고 진짜 머리 굴리면서 찍었는데 결국에는 그 17개 중에 한 개밖에 못 맞은 거예요. 근데 저희 어머니가 그러셨어요. 일단 너는 25개 문제 중에 8개밖에 모를 정도로 공부를 했다는 게 문제다. 넌 당연히 떨어져야 되는 게 맞다. 라고 어머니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어머니 말이 맞아요. 시험장을 나와서 가채점을 하는데 그 17개의 문제도 계속 막 생각하면서 찍어가지고 제가 어떤 정답을 골랐는지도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아, 그래도 17개 중에 2개는 맞았겠지, 2개는 맞았겠지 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한 1개월 정도 지나서 약사고시 결과가 나오는데 제가 PC방에서였나? 밖에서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당시에 그 모니터 화면에 나와 있었던 세 글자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불합격이라고 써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진짜 힘들었죠. <laughs> 그냥 저는 일단 수능은 재수를 안 했어요. 모르겠다. 수능을 재수하는 게 더 힘든 걸 수도 있죠. 수능은 12년의 교과과정을 달려서 하루 시험을 본 걸로 나의 대학교나 학과가 결정이 되는 거니까, 진로가 결정이 되는 거라 수능도 되게 큰 거겠지만, 저는 일단 수능에서는 재수를 안 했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시에서 떨어질 거라는 생각도 안 해봤었고, 사실 굉장히 합격률이 높은 시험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거를 다시 내가 해야 된다? 다시 도전을 할 생각이 처음에는 정말 엄두가 안 났던 것 같아요. 이제는 같이 준비할 친구들도 없고요. 그때는 그래도 매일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같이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이랬는데, 다음에는 학교에 가서 공부를 할 수는 없잖아요. 거기에다가 워낙에 공부를 안 했었어서 약사고시에 대한 압박감이랑 부담감이 너무 컸어서 불합격을 했을 그 시기에는 내가 이 시험을 다시 봐야 된다라는 게 너무 힘이 들었나 봐요. 그때 지가 공부 안 해놓고 어머니한테 막 투정을 부렸던 게 나는 이거 다시는 못한다고, 두 번은 못하겠다고. <laughs> 두 번 안 하면 뭐 할 건데, 어쩔 건데, 무조건 해야죠. 네, 그나마 다행인 거는 바로 준비를 다시 해야 되는 건 아니었으니까 하반기부터 다시 준비를 하면 되는 거니까 몇 개월 동안은 생각을 안 하고 쉴 수가 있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몇 개월 동안 회사에 취직이 돼가지고 취업이 돼서 회사를 다녔어요. 사실 또 많은 경험을 해보게 된 거기도 하죠. 근데 어쨌든 그래서 처음에는 나는 이거 다시 두 번은 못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리고 너무 창피해서 정말 쪽팔리고 창피해가지고 저는 졸업식도 안 갔어요. 저는 이제 휴학을 했으니까 제 친한 친구들은 이제 1년 먼저 졸업을 했었고, 저는 한 학년 후배들이랑 학교를 다녔었는데 약시도 떨어졌겠다, 진짜 쪽팔린 거예요. 그래서 안 갔어요. 그래서 졸업식도 이제 안 갔고, 근데 2월에 회사를 그냥 지원을 했는데 합격이 된 거예요. 아마 약대생이라서 뽑아주셨을 수도 있는데 저한테 약시에 붙었느냐고는 물어보지 않으셨거든요. 아마 당연히 붙었다고 생각을 하셨었겠죠? 어쨌든 그렇게 바로 또 취직이 돼가지고 2월부터는 회사를 다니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상반기에는 쭉 잘 회사를 다니다가 다시 하반기가 슬슬 되니까 약사고시를 이제 그때 되니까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당연히 무조건 봐야죠. 근데 회사랑 약사고시 준비를 병행을 하기는 어렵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회사는 퇴사를 하고 약사고시 준비를 다시 하게 됐죠. 그래서 그때는 그냥 동네 도서관 다니면서 아침에는 도서관 가서 번호표 뽑아가지고 공부하고, 그때 유일한 낙이 저 2시에 컬투쇼 듣는 거였어요. 왜냐면 이야기를 할 친구가 없으니까 혼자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때 던킨도너츠 베이글에 빠져가지고 매일 간식으로 던킨도너츠 베이글을 크림치즈를 추가할까 말까를 고민하면서 그걸 먹으면서 컬투쇼도 듣고 <laughs> 그렇게 혼자서 준비를 해서 다시 시험을 받고 그때는 이제 합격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시험에는 평균 점수는 더 낮았는데 꽈락이 나는 <laughs> 과목은 없어서 다행히 그때는 붙었죠. 근데 그때도 약물학이었나가 14개를 맞았나? 12개를 맞았나? 14개를 맞았나? 할 때 그래가지고 어머니가 너 이번에도 위험했겠다고. 저 그때 당시에는 나름 되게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야, 나 이런 일도 있었잖아. 그래서 엄청 창피했잖아. 엄청 쪽팔렸잖아. 이렇게 대놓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날이 왔는데 당시에는 되게 힘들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래도 되게 좋은 경험이었고요. 그로 인해서 또 다른 경험들이 생기게 되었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일단 문제는 문제지만 어떻게 풀어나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교훈을 얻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제가 2개월 전에 겪은 그 일도 그렇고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또 사람이 희망을 안고 안 좋은 일은 뇌에서 자꾸자꾸 지워가면서 하루하루를 그렇게 살아가는 동물이잖아요. 근데 그러고 보니 지금이 이제 1월 초니까 약사고시 얼마 안 남았네요. 약사고시를 준비하고 있는 전국의 많은 후배님들이 계실 텐데 이 영상을 보게 되신다면 한 번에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이에요.